테슬라 세배레버리지 티에스엘 쓰리에 인생을 갈아넣은 삼슬라 올인 삼슬람입니다. 이 채널은 저의 삼슬라 투자일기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삼슬라 투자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테슬라 세배레버리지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삼슬라일기를 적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부 영상은 전날 증시정리와 함께 저의 삼슬라 계좌 결산을 올리고 이 부 영상은 테슬라 소식을 올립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응원 댓글을 달아주신 배주성님, 고맙다님, 대진모님, 검은베레 이십일님, 머신앤프라세스님, 김윤태님, 아이스크림님, 김대봉님, 이성원님, 조미경님, 무탄초나님, 이재영님 감사드립니다. 머신앤프라세스님의 댓글입니다. 삼슬라 변동이 너무 커서 중간중간에 익절하는 방식이 어떨까 싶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도 화이팅! 중간중간 익절하는 방법이 타이밍만 맞출 수 있다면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너무 힘들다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타이밍 맞추는 것보다는 하락 시 추가 분할 매수를 하면서 롱텀으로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속 터지는 경우가 무지 많이 생기겠지만요. 어제 뉴욕 증시는 연준의 fomc 정례회의 결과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지수는 십삼 거래일 연속 올랐습니다. 연준은 이날 시장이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면서도 구월 회의와 관련해서는 지표에 따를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영 퍼센트로 이천일 년 초 이후 이십이 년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앞으로 우리는 계속 지표에 따른 접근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구월 인상 가능성과 동결 가능성을 모두 언급하면서도 연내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는 전망을 유지했습니다. 연준 내 경제팀이 더 이상 올해 경기 침체를 예상하지 않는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연준의 경기평가도 기존보다 상향돼 연착륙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졌습니다. 주가 지수는 파월의 기자회견에 오름세를 보였다 다시 하락하는 등 방향성을 찾으려 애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회의는 대체로 예상에 부합하는 결과였다고 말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애플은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삼 점 칠육 퍼센트 하락, 구글은 오 점 오구 퍼센트 상승, 아마존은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는 영 점 오영 퍼센트 하락, 메타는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테슬라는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최고가 이백육십팔 점 영사 달러, 최저가 이백육십일 점 칠오 달러, 종가 이백육십사 점 삼오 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삼슬라 티에스엘 쓰리는 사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최고가 영 점 사육칠영 달러, 최저가 영 점 사삼오영 달러, 종가 영 점 사사오영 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현재 매수 단가는 영 점 구육사 달러, 현재가는 영 점 사사오 달러입니다. 매수 금액은 일억 천이백십이만 구천백구십오 원입니다. 평가 금액은 오천사백이십사만 구천구백사십 원, 보유 수량은 구만 오천삼백삼십구 주입니다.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오천칠백팔십칠만 구천이백오십사 원, 수익률은 마이너스 오십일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Fear and Greed Index는 팔십, Extreme Greed 상태입니다. 연준의 구월 기준금리는 이십오 비피 인상보다 동결에 무게를 두고 있으며 시장은 연준이 내년 삼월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제 테슬라는 장 초반 다른 주식들이 하락하고 있을 때 살짝 상승하고 있었으나 결국 음전하여 하락으로 마감하였습니다. 테슬라가 위로 움직일지 아래로 움직일지 아니면 당분간 횡보를 할지 하루하루에 너무 힘을 빼면 결국 진이 빠져 사람이 피폐해지는 것 같습니다. 멀리 바라보면서 그 과정 속에서 테슬라가 잘해나가고 있는지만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저의 삼슬라 계좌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지켜봐 주세요. 삼슬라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